경찰 조사를 전반전 그리고 쉬는 시간 후반전, 이 축구 경기로 많이 비유를 하는데, 저는 감독이죠. 선수잖아요. 어제 발견됐던 문제가 또 터져 나왔죠. 자꾸 준비한 걸 안 보시는 거예요.
진짜 나 변호사 선임 잘했다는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조사받으면서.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변호사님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그렇게 변호사님께서 주의를 주신 점도 많고 했는데 막상 수사관 앞에서 조사를 받으니까 말씀 주셨던 그 중요한 부분들을 깜빡깜빡 잊고, 근데 그때마다 옆에서 딱 제지를 해주시니까 정말 무리 없이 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제 시뮬레이션도 했잖아요. 그때 어땠어요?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제 이미지 속에 있던 변호사님이 아니셔갖고 <laughs> 굉장히 당황을, 그리고 막 역정을 내시는 표정을 보고 돌아오면서 형사한테 가서 이렇게 조사받으면 정말 아 너무 많이 위축될 것 같은데 뭐 이런 느낌은 있었고,
평소 제 이미지는 어땠는데 어제 제 이미지는 어땠어요?
그 평소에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구독자이기도 하고 또 거기 인트로에 나오는 어릴 때 그 귀여운 아기 사진부터 이렇게 보니까 베이비 페이스에 너무 영거하고 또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부드럽고 또 공감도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위로가 많이 됐었거든요. 앞으로 다른 분들에게도 꼭 이 말을 전해주고 싶은데, 시뮬레이션 하러 와라 할 때는 무조건 아 내가 형사한테 조사받으러 간다라는 마음가짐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게 본인에게도 확실히 이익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어제는 참 아니에요. 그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서운하고 그런 거를 떠나서 변호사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어디 가서 이렇게 해보기가 힘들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여기서 너무 변호사님 옆에 딱 계시니까, 왜냐면 형사들도 변호사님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부드러웠고 정말 유도신문 같은 것도 일체 그냥 딱 맞고
제가 어제는 되게 엄청 강하게 했었죠. 되게 무섭게 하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일부러.
서운했습니다. 예.
왜냐하면 수사관들이 다 하나같이 우호적인 수사관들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적대적인 수사관이 더 많고, 그런 걸 연습을 해야지 당황을 안 하고 하지. 어제는 시뮬레이션 하자고 해서 저희 사무실 불렀는데 처음 보자마자 되게 막 이런저런 사담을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제가 안 받아줬잖아요, 일부러.
예.
왜냐하면 저랑 지금 농담 따먹기 하러 부른 게 아니잖아요. <laughs> 일할 때는 진짜 되게 철저하게 하거든요. 많은 분들께서, 특히나 저희 의뢰인들은 구독자분들이 많기 때문에 내적 친밀감이 되게 있나 봐요. 물론 그렇게 생각하셔도 되는데, 특히나 모의 시뮬레이션이나 이런 걸 할 때 저랑 뭔가 팬미팅 하러 온 게 아니잖아요. <laughs> 저도 그런 식으로 편하게 좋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더 어제 강하게 했던 거고, 어제 시뮬레이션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견이 됐었죠. 저는 A를 물어보는데 자꾸 우리 의뢰인분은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예, 네, 맞습니다.
하셨던 부분.
예.
분들, 그리고 제가 묻는 거에 대답하는 게 아니라 힌트가 바뀌는 부분들, 그리고 이전에 사실관계 정리를 저희가 다 했잖아요.
음, 그렇죠.
저희 지현아 변호사랑 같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대로 진술하시는 게 아니라 계속 즉흥적으로 할 때마다 계속 말이 바뀌었었죠.
맞,
그런 문제점들이 나왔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이대로만 하셔라. 그리고 제가 오히려 계속 푸시를 하고 굉장히 적대적인 질문을
예.
합니까?
감정적으로 나오셨어요. 저랑 싸우려고 그러고 왜 저를 이렇게 미워하시나 이거. 그래서 그럴 필요가 없다, 그렇게 코치를 해주고 나니까 시뮬레이션 마지막에는 좀 안정이 되셔서.
제가 변호사님 말씀하신 것 중에 기억나는 게 가서 형사하고도 이렇게 싸울 거냐고 그때 경각심이 팍 들었습니다.
네, 그래서 초반에는 계속 그렇게 못 맞추고 계속 그렇게 하다가 막판에는 마음의 안정을 찾으시고 진술을 잘 해서 정리를 잘 했죠.
네, 맞습니다.
하고 이제 오늘
조사를 왔는데
예.
오늘 초반에는 잘 하셨어요. 경찰 조사를 전반전 그리고 쉬는 시간 후반전, 이 축구 경기로 많이 비유를 하는데, 저는 감독이죠. 선수잖아요. 초반에는 한 십 분은 경기를 잘 뛰었어. 저희가 코치한 대로 잘 하다가 또 고질적인 문제, 어제 발견됐던 문제가 또 터져 나왔죠. 자꾸 준비한 걸 안 보시는 거예요.
어, 막, 예.
즉흥적으로
그러니까 말할 때마다 계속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고,
또
음,
어떤 부분은 받아 적는 게 수사관이 느리다, 말을 천천히 하셔라. 그것도 어제 말씀드렸는데 그게 마음처럼 잘 안 되죠.
죠.
안 되죠.
저도 이해를 하기 때문에 오늘 옆에 있으면서도 계속
눌러주셨죠. 예.
애들
하니까 그제서야 수사관이 받아 적는 속도를 맞춰서 이제는 그 뒤로부터는 좀 눈치를 보시더라고요. 수사관님한테 쓰는 거 본다,
다음에
예, 맞, 예.
아 이제 말해도 되겠습니까? 물어보고 아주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시다가 이제는 감정적으로 또 하는 그런 부분이 또 나왔었고, 중간중간 하다가 한 시간 십 분 정도 하고 나
와서 한번 끊었잖아요.
예. 음.
끊고
쉬는 시간, 그때 중간에 제가 그걸 본 거예요. 전반전에 초반에 경기를 잘 뛰다가 막판에 또 이런 실수를 하셨어. 수사관이 뭘 물어보는데 그 수사관의 질문을 제대로 안 듣고 일단 대답부터 해버리고, 근데 그게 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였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 다시 대답하고 하시는데 이게 마음이 너무 앞서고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막 실수가 막 나오기 시작.
예, 예.
하는 거죠.
그래서 일부러 끄는 거예요.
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변호사님 지적이 딱 인지를 한 순간 내가 진짜 이렇게 하면 정말 큰일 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수사관은 그래도 유도신문도 하는
음,
사람
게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질문인데
맞아요.
예.
워낙 질문과 대답이 많이 반복되다 보니까 멘탈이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막 대답하는데 그냥 네 해버린단 말이에요.
중간에 눈물도 나더라고요.
예.
저도 봤어요. 그래서 막 손도 약간 떠시면
예,
그래서
약간 너무 억울하시니까, 그죠? 약간 눈물이 글썽이는 걸 제가 보고, 아, 감정적으로 많이 동요를 하고 있구나, 한번 끊어야겠다.
예.
감독
아,
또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삐 한 다음에 타임하고.
와, 그 타이밍이 너무 절묘했어요.
그때 만약 계속 했으면 이상한 말 진짜 많이 했을 거예요.
예, 막 복받쳤거든요.
감정이 올라오면은 안 돼요. 감정이 휘둘리면 이건 안 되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전반전 끊고 쉬는 타임 충분히 가졌죠. 이제 담배도 한 대 태우시고
면서
예, 예.
마음을 좀 억누르시면서 저랑 어떤 얘기도 하고, 전반전에 우리가 실수한 부분들 다시 한번 짚어드리고, 그러면서 <laughs> 제가 제발 좀 한 대로 하셨으면 좋겠다.
예.
아, 이걸 저희가 몇 시간을 써서 한 거잖아요. 이제 그걸 안 보시고 자꾸 급발진 하시고 이제 막 전 제발 이 제가 이끄는 이 길대로만 따라오셔라, 이렇게 몇 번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제 말씀을 들어주셨어요.
예.
이 지금 의뢰인분께서 저보다 훨씬 연배도 있으면서 불구하고 인생 경험도 많으시지만 그래도 저를 인정해 주시고 변호사님 말 듣겠다 하고 오케이 이렇게 사인하고 저는 됐다, 이제 후반전 잘하면 되겠다. 그래서 후반전 내려갔죠. 후반전에서는 저희가 이제 고소장 내용이 없던 내용
음.
막 나왔죠.
네, 계속 나왔죠. 예.
네.
그런 거에도 굉장히 대답을 차분하게 잘 하셨고,
예.
고
마지막에 또 제가 거짓말 탐지기 관련해서도 어제 사인을 드렸죠. 하고 싶다, 변호사님과 상의해보겠다.
근데
오늘 그렇게 대답하셨나요?
오늘 상대방이 하면은 나도 하겠다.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게 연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막 까먹고 다른,
기억 안 나더라고요.
얘기를 그죠, 그죠.
예.
저도 이해를 하기 때문에 그 중간에 또 다른 얘기 하시려고 해서 딱 막았잖아요, 제가 바로. 그러면 피해자가 만약에 한다고 하면은 이제 우리 의뢰인분이 하셨으면 제가 옆에 봤을 때는 막 감정적으로 격양이 되고 손도 막 떨면서 되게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스타일이세요.
예, 예.
제가 봤을 때
좀 이런 성향이 정의롭고 이런 분들이 더 그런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진심으로 뭔가 그런 사람들을 대했는데 그분들한테 고소를 당한,
예, 예, 전부 왜곡돼 있더라고요, 상황이.
상황이니까. 네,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많이 격양이 돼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에서 거탐을 하면은 거짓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충분히 하지 말자. 근데 나는 하겠다는 스탠스가 좋다 라는 걸 설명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물어보니까
피해자는 나도 하겠다.
어, 아니, 내가 그래서 물어보고 싶은 게, 내가 거짓말 탐지를 받겠다.
<laughs> 이런 말
단, 쟤네들도 받아야 내가 받는다 그러면 그게 법적 구속력이 생겨서 걔들도 무조건 받아야 되냐.
그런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거는 저랑 얘기하시면 되고, 수사관한테 뭐 그런 조건을 걸어버리면 어, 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또 나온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 느낀 게, 우리 안 변호사님 진짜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변호사처럼 옆에서 코칭도 해주시고 중간중간에 이건 이런 방향이다 이렇게 해서 톡으로도 막 보내주시고 그랬잖아요.
네, 맞아요. 네, 실시간으로.
그래서 와, 진짜 이게 유튜브로 나가면 입에 발린 소리처럼 들리겠지만 진짜 나 변호사 선임 잘했다는 생각이 진짜 들었어요, 조사받으면서. 그래서 진짜 이제 까불지 말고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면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생각하고 그냥 기다려야 되겠다. 막 전화해서 앵앵거리지 말고.
제가 이렇게 방향을 다 정해놓고 이대로만 오시면 된다라고 길을 다
깎아놨는데
그러니까, 예.
자꾸 옆으로 새려고. 근데 그게 우리 의뢰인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시니까. 그래서 모의 시뮬레이션도 다 하고 사실관계 정리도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옆에 와서
예. 맞아요.
일일이
잡아줬잖아.
영화에서 보는 장면 같잖아요. 중간에 말도 이렇게 딱 끊고 형사 조사하는데도 그건 내가 상의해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래서 아, 이게 드라마에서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하는 변호사들도 있긴 있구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는 사람이
좀 드물긴 하죠.
예, 예, 예.
이게 카톡만 하고.
졸고 있거나 관심도 없고.
어... 아, 제가 그리고 엊그저께 유튜브 채널 중에도 삼십 분 전에 만나면 돼요.
아, 네네네네.
뭐 몇 번을 봤거든요, 그거를.
네.
어, 그게 불안하더라고.
그렇게 준비했으면 오늘 조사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
박살났죠.
그렇죠.
나오는 대로 막 적어 앞뒤 말 안 맞고, 이거 나 분명히 사실을 얘기해도 이게 사실이 안 된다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 결심은 앞으로도 계속 안 변호사님 시키는 대로 말 잘 듣고 진행을 잘 하겠다, 끝까지.
네.
이래서 이게 조사 참관하는 게 에너지가 엄청 많이
막 그럴 것 같아요.
쓰여요. 보통이 아니에요.
정말.
이게 왜냐면,
예, 예.
변호사가 그냥 뒤에 앉아있기만 하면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저는
일단 사건
옆에서
사건 내용을
완전히 숙지를 해야 되고, 그리고 의뢰인이 조금이라도 갓길로 새면은 다 잡아와야 되고, 이거를 하면 <laughs>
예, 예.
진입받았어요, 솔직히.
진짜 오늘 그렇거든요.
너무 힘드셨을 것 같고 너무 감사해요. 제가 봐도 조사를 잘 한 것 같아갖고.
조서 남겨진 거 보니까 아, 됐다 됐다 생각이 들더라고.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저도 실수할
위기가 한 두세 번 있었는데.
같고,
그러니까 이런 표정이 안 변호사 표정인데,
근데 일할 때는 제가 또 굉장히 좀 완벽주의가 있기 때문에 저희
주니어들한테도 좀,
음, 딱 티가 나.
무섭게 할 때도 있고.
똑똑한 사람이라는 게 좀 되게 넓게 보니까 저희는 이제
법적으로는 저희가 전문가니까.
아니에요.
인생에 있어서
변호사들도 이런 사람도 꽤 있어요. 진짜로. 진짜라니까요.
오늘 참 너무 고생하셨고, 앞으로 이 절차는 저희가 의견서 전매 특허죠.
네.
명품
의견서를 이제 작성을 할 거고, 오늘 나왔던 여러 가지 기출 문제들의 포인트를 딱딱 잡아서 맞춤형으로 맞춤 수트를 만들듯이 한 땀 한 땀 그때 초안 보여드리고 여러 가지 협조를 잘 해주시면 우리가 잘해서 한번 잘 싸워봐야죠.
좀 만들 거예요.
제가 또 오늘 조사 받다가 들어보니까 이게 고소한 사람들 좀 페미 느낌이 좀, 그걸 보고 야 이거 또 더 한번 당했구나, 이런 분을 또 제가
굉장히 강해요. 쪽에 어,
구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만 믿고 고생하셨습니다.
따라오십시오.